네, 안녕하세요. 정고수의 땅따먹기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영화 아저씨 사진을 뒷배경에 살짝 한번 깔아봤습니다. 영화 아저씨에서 명대사 중 하나를 이렇게 한번 살짝 바꿔봤어요. 너는 오늘만 보고 투자하냐? 나는 10년 앞을 보고 투자한다. 강일역 환승센터가 되겠습니다. 자, 부동산은 무조건 교통 플러스 인구죠. 교통이 좋은 곳은 사람이 몰리게 되어져 있고 이미 사람이 많은 곳이라고 하면 정부에서 반드시 좋은 교통편을 넣어주게 되어져 있다. 그때 남들보다 시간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그 일대를 먼저 선점하니라 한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한 노선, 두 노선 꽂히게 되어져 있고 그러면서 그들의 자산은 과거에도 그랬고 오늘날도 그렇고 앞으로도 우상향 곡선을 그릴 확률이 크더라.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진행토록 할게요. 대한민국 부동산 인구가 점점 줄고 있기 때문에 우하향 곡선을 그릴 수밖에 없다라는 많은 학자들 계시죠. 그 근거로 끝까지 살아남을 부동산, 오늘의 주인공 강동구 강일역이 될 것 같고, 강일역 환승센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위치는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 700번지 1원이라고 되어져 있고요. 연계한 교통으로서 5호선 오늘날 자리하고 있고 버스 6개 노선만 다니고 있는데 이게 무슨 환승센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앞으로 이런 거 만든다고 합니다. 강일역 인근 수도권 제1순환 고속도로 상해 환승정류장 EX 허브, 더불어 보행통로를 설치해서 서울 동부권 환승 거점을 조성토록 하겠다. 사업기간은 21년부터 25년까지로 잡고 있고 총사업비는 325억 원으로 예산이 편성돼 있습니다. 따라서 GTX같이 엄청나게 파급력이 있는 노선이 꽂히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 일대를 한 곳으로 모을 만한 다분한 요소를 갖췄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이 모든 자료는 국토교통부 발표 자료죠. 제3차 환승센터 및 복합환승센터 구축 계획에서 발표한 바 있다. 다음으로 오늘날 부동산 파도 휘몰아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될지 맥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강동구 강일역 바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서울시 전체 오늘날 인구가 955만 227명이라고 하고, 강동구 같은 경우에는 송파, 강서, 강남, 노원, 관악, 은평 다음으로 많은 인구를 품고 있는 도시라고 해요. 즉 7등을 달리고 있다. 그러한 서울이 오늘날 그래프를 보시면은 쭉 인구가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서울 인구는 줄어들 때 경기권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지자체별로 이렇게 순번대로 나열을 해봤어요. 그 중에서 강동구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22만 7,436명, 여자가 23만 5,829명이 거주 중에 있다. 이 자료는 21년 11월 달 기준이고요. 따라서 서울시 전체 인구 중에 4.85% 정도를 담당하고 있다. 자, 오늘의 주인공 강일역 같은 경우에는 개통한 지 얼마 안 됐어요.
21년 3월 27일 날 개통을 했고, 이 노선은 기존에 있던 5호선이 조금 더 연장, 하남 쪽으로 뻗어나간 줄기 중에 한 개의 역사가 되겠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20년 8월달 국토교통부 보도자료에서 이러한 내용 나오죠. 하남 지하철 시대 개막 8일부터 미사 풍산역도 개통을 한다라는 내용인데, 지하철 5호선을 타고 경기도 하남까지 갈 수 있게 됐습니다. 하남 5호선 연장 사업 같은 경우에는 1단계 사업으로 15년 3월에 착공한 이후 5년 5개월간 공사를 했고 사업비가 6,226억 원이 투입이 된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 노선도가 바로 요렇게 그려집니다. 제가 보라 색깔로 요렇게 한번 표기를 해봤고, 그 중에 강일역사가 여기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상일동역 다음 역이 되겠죠. 사실 여기까지가 서울 강동구고 이 다음부터는 하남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사실상 5호선 연장 사업은 강동보다는 하남에 많이 치우쳐져 있더라. 이렇게 지하철 한 노선만 꽂혀도 그 일대 부동산 가격 엄청나게 많이 오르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 하남 같은 경우에는 5광, 5철, 5고를 시장 공약사항으로 내세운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5철, 5개 철도를 끌어당기는 것 중에 오늘날 겨우 한 개만 들어갔다. 앞으로 4개 정도 중에서 어느 정도 구체적인 계획안이 잡힌 것도 있고, 아예 GTX D노선처럼 어느 정도 무산된 부분도 있더라. 허나 한 노선 두 노선 더 꽂힐 만한 다분한 요소 이미 갖춰진 상태고, 그러면서 더욱더 따끈따끈한 지역으로 거듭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체 노선으로 보면은 방화서부터 원래는 마천이나 상일동까지만 갈 수 있었던 노선이 이렇게 강일서부터 하남 검단산역까지 늘어났다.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집값이 올랐죠. 21년 4월달 기사인데 5호선 개통으로 대박, 하남 구도심 집값도 10억 시대를 다다랐다라고 나와 있고요. 정고수가 뒤쪽에 최근 시세 한번 확인을 해봤죠. 그랬더니 10억 밑은 찾아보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위성지도로 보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요 노란 선을 기점으로 좌측이 강동구고 우측이 하남시예요. 하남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이하죠. 강동구 옆에도 붙어있고 성남이랑도 붙어있고 송파랑도 붙어져 있어요. 그래서 도시의 연담화 기능, 서울이나 경기권이 커지면서 만들어진 자연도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 지하철이 5호선 하나 더 연장이 됐다. 그 중에서 오늘의 주인공 환승센터를 지번을 한번 찍어봤더니 바로 요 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이름하여 벌말 근린공원이라고 되어져 있는 이곳인데, 이곳을 중심으로 오늘날 지적편집도를 한번 눌러봤어요. 그랬더니 벌말 근린공원 중심 대부분은 주거지다. 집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 이러한 부분 체크해 볼 수 있고요. 그 일대를 중심으로 도보 15분 거리 1km를 노란 색깔로 동그라미 한번 그려봤어요. 오늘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5호선 흐르고 있고요.
오늘의 주인공과 다름없습니다. 수도권 제1순환 고속도로가 이렇게 빨간 선 라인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좌측 끄트머리 쪽 요 일대에 오늘날 9호선 4단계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공사 중에 있습니다. 보훈병원부터 길동 생태공원, 한영외고 고덕, 샘터공원역까지, 즉 샘터공원이라고 불리우는 고덕밸리 앞쪽까지 오늘날 공사를 시작을 했다. 이게 앞으로 요렇게 더 연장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느 정도 다 계획은 끝난 상태고요. 광역교통계획 3기 신도시 들어가서 보시면은 서울 강동 하남 남양주간 도시철도 건설이라고 해서 9호선 연장 사업에 대한 것을 언급을 했고 발표한 바가 있죠. 이 모든 내용 강동구 하남 남양주 9호선 힘차게 달립시다. 정고수 땅따먹기 한번 만들어 봤고요. 철길 따라 돈이 흐른다. 강동구 하남시 다음은 남양주라고 말한 이 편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구체적인 내용 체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동그라미 노란색 존 안에서 고덕 비즈밸리를 이야기하지 않고는 넘어갈 수 없어요. 왜냐하면 엄청나게 많은 주택 지어지고 있고요. 양질의 주택입니다. 엄청난 기업들 들어가고 있어요. 국가 공공청사도 이전을 하고 많은 기업들이 그곳을 완공될 날만 기다리고 있고 CGV뿐만 아니라 고덕 비즈밸리의 랜드마크라고도 할 수도 있는 이케아까지 엄청난 부지를 차지하고 있다. 이 모든 게 벌말 근린공원이 들어가 있는 요 존 도보 15분권 내에서 벌어질 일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따라서 벌말 근린공원을 중심으로 요 좌측 요 초록 색깔 선 라인 보이실까요? 벌말 근린공원과 요 초록 색깔 선 제1순환 고속도로와 맞물리는 곳에 바로 이 지점이 되겠죠. 이곳에 앞으로 이러한 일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고속도로 달리고 여기에서 사람들이 타고 내릴 수 있는 공간을 좌우측으로 빼서 5호선에서 내렸던 사람들이 고속버스도 쉽게 타고 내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도록 하겠다. 요 정도 규모로 들어가기 때문에 예산도 작고 복합자도 빠졌겠죠. 어쨌든 국토교통부 32개소 중에 1개소를 차지하고 있다. 자, 다른 사진으로 봐도 이러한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출입구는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로 빠질 것 같고요. 오늘날 위성지도로 봐도 꿈틀꿈틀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일역 환승센터를 만들기 전에 과업지시서 내용을 한번 살펴봤어요. 왜 이걸 꼭 만들어야만 하지? 라는 내용을 체크해 볼 수 있었는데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과업의 추진 배경 및 목적으로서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하부에 강일역 5호선이 개통 예정이고 고속도로에 운영 중인 광역버스, 고속버스 및 시외버스 등 교통수단과 환승 수요가 발생하고 도심부 교통 혼잡 완화와 안전사고 감소를 위해 광역버스 회차지 조성이 필요하다.
따라서 강일역의 환승편의 제공과 원활한 교통체계 구축을 위해서 환승센터를 만들어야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부지 면적은 약 8,000제곱미터로 잡고 있고 지번은 강동구 강일동 220-14번지 일대라고 나와져 있는데 사실 요거 찍어보니까 오늘날 확인이 안 됐어요. 지번이 바뀐 것 같아요. 자, 또 다른 최근 뉴스로 보면은 21년 9월 8일자 국토교통부 보도자료가 되겠습니다. 빠르고 편리한 광역교통 인프라 확충 속도 낸다는 제목이고 22년도 대도시권 광역교통 예산안 1조 원 대폭 증액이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에서도 마찬가지로 광역 BRT에 대한 내용이 언급이 됐고 환승센터 중에서 강일역에 대해서 언급이 되었다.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결론은 이렇죠. 제1외곽순환 고속도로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오늘날 제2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1순환 고속도로 중심에 동측 부근 요 바운더리쯤에 강일역 환승센터가 만들어질 것이고 앞으로 판교든 남양주든 구리든 경기도 산본이든 일산이든 어디든 편리하게 버스를 이용해서 이동 가능하게끔 그 만들어지는 환승센터가 이곳에 들어갈 예정이다. 이렇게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조금 더 최근 뉴스 살펴보면 21년 8월달 보도자료 내용에서도 비슷한 내용 체크가 가능한데 앞으로 강일역 환승센터 구축 등 광역교통 인프라가 적기에 확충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도록 하겠다라는 흐름 체크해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어떠한 움직임 시의회나 강동구에서 하고 있나라고 체크를 해봤는데 특별히 언급된 바는 없다. 국토교통부 차원에서 움직이고 있는 사업이다. 이렇게 체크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게 하위제도인 강동구로 당연히 흘러오겠지만 어쨌든 구체적인 내용이 밝혀진 바는 없다. 그러면 이렇게 강일역에 자리한 인근의 주택가격 얼마 정도 형성되어져 있나 살펴봤더니 아까 뉴스에서 봤던 것처럼 10억 언더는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강동구와 하남시 경계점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바운더리 15분권 내를 전부 다 통틀어 봤더니 약 17억에서 13억, 12억, 15억 선 정도를 구성 중에 있었고 오늘날 뉴스 전국 흐름이랑 비교해봐도 하남은 꿀리지 않았어요. 단단히 버텨지는 모습 볼 수 있었는데 22년 1월 2일자 기사입니다. 노도강 반토막 났다. 역대급 거래절벽. 서울 9년 만에 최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강북, 노원, 도봉이 작년에 비해서 대폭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 체크해 볼 수 있고 서울 전 지역이 마이너스 48.6%로서 수치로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서울 아파트 거래량 추이만 보더라도 정권별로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 문재인 정권을 통틀어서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이명박 정권 12년도쯤이랑 비슷하게 거래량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즉 매수자 우위 시장으로 확실하게 돌아선 게 분명하다. 이렇게 흐름 체크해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다 빠지는 모습을 보일지 몰라도 21년 12월 31일자 기사 내용처럼 하남, 파주 등은 보합세에 발을 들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합세란 가격이 거의 변동 없이 그대로 유지 중에 있다. 하남이 오늘날 그러한 시장이다. 그 중심에 강일역이 있다. 이렇게 요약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주제를 좀 바꿔서 오늘날 부동산 뉴스 흐름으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년 12월 31일자입니다. 거짓말로 세입자 내쫓으면은 정보 공개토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최근에 국토교통부 보도자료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었죠. 임대차 분쟁조정 주요 사례를 담은 분쟁조정 사례집을 발간을 했었고, 그 내용의 핵심 내용은 계약갱신 청구권 관련, 임대료 증액 관련, 유지 수선 의무 관련 내용 등이 될 것 같아요. 더불어서 운영기관과 지역도 선정을 했습니다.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설치 현황으로서 운영기관, 관할권역, 사무국 연락처, 주소 등을 발표를 했고, 한국부동산원, 한국토지주택공사, 대한법률구조공단, 서울시 경기도 등으로 구분을 나눴습니다. 어쨌든 문제가 좀 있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곳에 전화해서 문의를 해보셔도 될 것 같다. 더불어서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라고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게 되면은 요 창을 보실 수가 있고, 분쟁조정 신청 등록 등을 하게 되면은 답변 또한 드리실 수 있다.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기사입니다. 노형욱 집값 불안 송구, 새해 반드시 부동산 시장 안정 이룰 것이라는 기사가 될 것 같고요. 방구심리의 마음으로 긴장 놓치지 않도록 노력하고 청년 좌절하지 않고 내 집 마련토록 하겠으며 국토부 내부 혁신 계속되도록 해서 국민 신뢰 쌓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2022년도 국토교통부 업무계획 중에 5가지 중요사항을 이야기했어요. 자, 첫 번째가 주택 공급이라는 타이틀이고, 두 번째가 실수요자 보호, 세 번째가 주거복지 강화 타이틀이 되고, 그 중에서 세부 내용을 살펴보니까 주택 공급 속도 제고를 통해 시장 안정성 견인, 205만 호 계획에 차질 없이 진행토록 하고, 일관성 있는 가계부채 관리로 유동성과 집값상의 상호 상승을 저련토록 하며, 공정하고 부동산 시장을 조성하고 주거복지 패러다임 전환으로서 서민주거의 안정을 꾀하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엄청난 공급을 통해서 오늘 고점을 찍고 있는 부동산 끌어당기겠다라는 의미로 해석해 볼 수도 있죠. 2021년도 같은 경우에는 부지 선정에 그 모든 힘을 실었던 해라고 하면은 22년 이후부터는 실제로 어느 정도 업무가 돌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이뿐만일까요? 두 후보죠. 이재명, 윤석열 후보 또한 경제 공약사항 1번으로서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기본주택 100호 포함 총 250만 호 공급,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130만 호 포함 전국 250만 호 이상을 공급토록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결론은 공급은 어느 정도 기정사실이다. 다시 한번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주제를 좀 바꿔서 22년 1월 3일 날 이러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가장 살기 좋은 지역 1위가 과천이고 2위가 서초라고 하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서초가 가장 살기 좋은 지역이었죠. 그런데 요게 뒤집혔다. 그래서 인구 규모별 사회안전지수 톱5, 50만 명 이상, 20에서 50만 명, 20만 명 미만으로 구분을 해서 리서치를 했고요. 어쨌든 통틀어서 과천이 짱이다. 자, 어떠한 기준으로 뽑았나 봤더니 소득, 복지, 고용, 노후, 치안, 소방, 교통, 안전, 의료 환경, 건강 상태, 의료 충족, 대기 환경, 주거복지, 교육, 문화, 여가, 인구 변동 등에 통틀어서 1위가 과천, 2위가 서초다. 그럼 3등은 어딘가 봤어요. 그랬더니 세종시고 4위가 경기도 성남, 5위가 용인시, 6위가 구리, 7위가 화성, 8위가 고양, 9위가 충남 계룡, 10위가 수원이 되는데 여기서 재미난 부분이죠. 당연히 강남 일대 주택가격이 굉장히 높고 소득 수준도 높고 문화 수준도 높기 때문에 그 일대가 싸그리 몽땅 해치워야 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어쨌든 1위에서 10위권 내에 들어가 있는 중에서 서울 서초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서울이 아닌 경기도나 충남 지역에 들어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과천 앞으로 더욱더 살기 좋아질 것 같은 느낌 들죠? GTX도 꽂히고 좋은 교통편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중강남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세계에서 살기 좋은 도시 어딘지 한번 좌측의 사진과 함께 말씀드려 볼게요. 1등이 일본의 도쿄, 2등이 영국의 런던, 3위가 싱가포르의 싱가포르, 4위가 미국의 뉴욕, 5위가 호주의 멜버른, 6위가 독일의 프랑크푸르트, 7위가 프랑스의 파리, 8위가 한국의 서울, 9위가 독일의 베를린, 10위가 호주의 시드니가 됩니다. 제가 왼쪽 편에 그 도시의 철도 역사에 대한 사진, 로드맵을 한번 쫙 붙여넣어 봤는데, 자, 이렇게 설명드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가 살기 좋은 도시라고 불리우는 그 모든 곳들 1위서부터 10위까지의 공통점이 있죠. 가장 먼저 그 나라에서 거주 비용이 가장 비싸고요. 공기질이 가장 안 좋고요. 고연봉 일자리가 가장 많이 몰려 있으며 대부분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는 도시이고 좋은 학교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으며 치안 상태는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그 나라를 대표하는 도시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부동산 가격과 연계성을 한번 살펴보면은 대한민국을 벗어나 전 세계가 그렇듯이 그 모든 조건 중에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은 철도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없던 철도가 만들어지는 곳 중에 집값이 떨어지는 곳, 대한민국을 벗어나 여기 살기 좋은 10개 나라 그 어디를 가봐도 동일하죠. 우상향 곡선을 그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오늘날 내가 이곳을 선점하지는 못했지만 앞으로 그렇게 될 만한 곳을 선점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권면드리면서 그 중에서도 오늘날 인구가 폭발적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그 부동산 시장 앞으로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공급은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미래가 불안정하다 한다면 적어도 이곳 환승 및 복합 환승센터 2020년도 말쯤에 발표한 32개소를 선점해보심이 어떨까? 다른 데는 다 망해도 이곳은 탄탄하게 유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강조드리고 또 반복해서 말씀드리며 이 시간 마무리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